최강 경찰 미니 특공대.
어서와 친구들, 난 볼트야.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코멘터리에 온 걸 환영해. 다들 본편을 더 재미있게 즐길 준비는 됐어? 그럼 오늘 함께할 대원을 소개할게. 루시, 어서 들어와.
안녕, 볼트. 그리고 친구들. 오늘 하루 잘 부탁해.
좋아! 그럼 루시와 함께 오늘의 코멘터리 출동이다!
내 드레스가!
으아!
어떡해! 드레스가 찢어졌어!
수지야, 빨리 수선집에 가자.
그럴 시간 없어. 내가 고쳐줄게, 수지야.
정말이야? 진짜 고칠 수 있어?
당연하지. 이 디자이너 볼트님께서 전보다 더 예쁘게 만들어줄게. 나만 믿어. 자, 디자이너 볼트님이 선보이는 최고의 드레스. 모두들 박수.
나의 걸작을 못 알아보다니 수지도 참.
난 볼트의 센스가 정말 충격적인데.
내 센스가 뭐가 어때서?
적어도 수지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았잖아.
아, 루시마저 내 천재성을 몰라주는구나. 천재는 고독해.
나의 디자인을 이해하지 못하다니.
와, 덕분에 무사히 연주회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.
근데 저 드레스도 내가 조금만 더 손보면 예뻐질 텐데.
뭐? 볼트!
어머나 어머나 어머나, 이게 뭐야? 엄청 예쁜 드레스가 잔뜩 모여있네. <laughs> 예쁜 드레스를 잔뜩 훔쳤어. <laughs> 근데 나 연주회에서 1등 하는 거 아니야? 너 1등하면 내 드레스 덕인 거 알지?
이 드레스가 찢어져서 속상했을 텐데 저런 일까지 당했었다니.
마음이 아파. 이럴 줄 알았으면 단단히 혼내주는 건데.
루시, 너 오늘 좀 무섭다.
숙녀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는 무거운 법이야.
드레스를 이만큼이나 훔쳤네. 악태오님이 엄청 좋아하시겠지?
꼼짝마, 드래퀸!
잠깐 잠깐! 너희들한테 선물이 있어.
에? 선물?
응?
저게 뭐지?
내 선물 받아.
이게 뭐야? 드레스잖아. 이런 굴욕이!
내가 아끼는 옷들이야. 영광이지. 그럼 잘 있어.
거기 서!
그런데 볼트, 뛸 때 팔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그야 누구 드레스를 훔친 건지도 모르는데 찢어지면 속상하잖아. 그러는 루시 너는?
그 드레스 사실 좀 예뻤거든. 마음에도 들고 상하게 하기 싫기도 하고.
<laughs> 그것 봐. 다들 같은 마음이라니까.
다들 드레스를 입고도 잘 싸우는걸?
그 중에서도 루시가 가장 독보적인 것 같은데?
나는 드레스가 익숙하니까 그렇지.
역시 루시라니까. 오늘 코멘터리에 함께해줘서 고마워, 루시.
아니야, 볼트. 나도 즐거웠는걸?
그럼 다음에도 또 보자. 친구들 안녕.
친구들도 다음에 봐. 안녕.
평화를 위해 정의를 지키기 위해 악당들과 싸우는 우리의 영웅 최강경찰 미니 특공대.